우리 함께 가요. 뚜뚜루뚜뚜.
한 며칠 임영웅 씨 축구 관련 소식이 조금 많습니다. 임영웅 씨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보려고 지방에서 상경하신 분이 전쟁에 나가듯 망원경을 비롯해서 꼼꼼하게 준비물을 챙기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 이야기와 너무 화제성이 있다 보니 임영웅 씨 축구 홍보대사 이야기까지 나왔네요. 관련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영웅의 축구사랑 이참에 K리그 홍보대사 어떨까? 이게 데일리안 기사 제목입니다. 현역 가수에게 축구 홍보대사 이야기가 나왔네요. 이건 임영웅 씨 축구 이번에 시축하는 게 너무 화제가 되다 보니 기사가 조금 앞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축구 팬들의 입장에서는 임영웅 씨의 영향력이 단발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길 바라고 있고요. 어쩌면 국내 K리그 인기 폭발에 기폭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홍보대사가 되면 어떨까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시축자를 넘어서 프로축구연맹 홍보대사를 맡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임영웅 씨가 바쁜 스케줄을 쪼개서 각 구단을 돌면서 K리그 홍보에 앞장선다면 이번과 같은 예매 대란이 전국 각지에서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임영웅 씨가 바빠갖고 이런 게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에 대해 프로축구연맹 관계자는 임영웅 씨와 같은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가 K리그 홍보대사를 해준다면 매우 영광이고 감사한 일이다. 특히 임영웅 씨가 여러 방송이나 인터뷰를 통해서 축구 매니아라고 소개했던 것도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말 서울과 대구 경기에서도 임영웅 씨가 시축을 하게 돼서 예매 대란을 일으키는 등 K리그에 좋은 화제를 일으켜 고맙게 생각한다고 이렇게 관계자가 좀 밝혔습니다. 임영웅 씨 대한민국에서 스케줄이 가장 바쁜 가수일 텐데요. 홍보대사 이런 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뉴종편TV 생각은 1년에 한두 번 이벤트성으로 시축을 하시는 정도가 맞을 것 같습니다. 팬들과 탁 트인 넓은 운동장에서 만나는 것도 좀 의미가 있으니까요.
뭐 오늘은 현역 가수에게 축구 홍보대사 뭐 이런 기사를 다 보게 되네요. 이번에는요, 티켓아 왜 도망가, 히어로 임영웅 상암 방문에 뭐 홈페이지 다운, 예매 대기줄, 뭐 인터풋볼이란 기사의 제목입니다. 히어로 임영웅의 파급력이 엄청나다. 서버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다. 뭐 이렇게 표현을 했네요. 티켓 예매는 4월 3일 오후 6시부터 진행이 됐는데 그 멤버십 회원들은 정식 오픈 3시간 전에 먼저 그 선예매를 완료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뭐 이날 티켓팅 열기가 엄청났던 것 같은데요. 뭐 서울구단 홈페이지는 과부하가 걸려서 일시적으로 또 다운이 됐다고 합니다. 티켓팅하고 비슷했네요. 티켓 링크는 입장 대기줄이 생겼고요. 대략 오후 6시 40분경에도 대기줄이 있었다고 합니다. 판매 시작 30분 만에 2만석을 훌쩍 넘겼다고 합니다. 뭐 4일 오전에 그 서울 관계자는 3만석 이상이 판매됐다고 설명을 했는데요. 추이를 지켜보면서 추가 섹터를 조절할 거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 이렇듯 티켓 구매가 쉽지 않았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관련해서 팬클럽 게시판에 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분이 전쟁 나가듯 준비물을 완벽하게 챙기신 분 것 같습니다. 뭐 충북에 사시는 팬분이신데요. 제목은 내 이럴 줄 알았지요. 뭐 없어. 아주 싸그리 없어. 매진, 매진. 요거 분명 우리 영웅시대 작품인 줄 아옵니다. 하여간 매진 전문가 우리 영웅시대. 대중교통 이용해달라는 부탁도 너끈히 접수해버리는 멋진 팬덤. 사랑합니다. 뭐 이런 글이 있네요. 뭐 이분 인상적인 댓글은요. 임영웅 씨 팬들은 매진 전문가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티켓을 예매하신 팬분이신 것 같은데요. 아, 그 부산 사시는 팬분이시네요. 축구 보러 부산에서 서울까지 오시네요. 자, 제목은 상암 입성 준비 끝입니다. 뭐 내용은 티켓 예매했고 기차표 예매했고 또 그 다음에 뭘 예매를 했을까요? 자, 망원경 수배해서 챙겼고 쓰레기 봉투 따로 하나 챙겨갈 거고 하늘색 옷은 과감히 옷장 속에 보관하고 그날 기온이 내려간다 하니 따뜻한 점포도 챙기고 대한민국 축구를 응원한다는 마음으로 붉은 악마 머플러도 챙겼고 일찍 도착하니 기념으로 무인 발권기 가서 종이 티켓으로 교환도 할 거고 주변 구경도 하고 기념품 샵도 가보고 푸드트럭에서 맛난 것도 사먹고 이제 가기만 하면 됩니다. 더 필요한 것 있을까요? 이런 글을 쓰셨는데요. 댓글로 완벽하게 준비하셨네요. 최고 최고 건행. 다른 팬분은 저도 그렇게 따라할래요. 이렇게 글을 쓰셨습니다. 대전 사시는 팬분이 거기다 등산용 방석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의자가 딱딱해서 오래 앉아있으면 아프다고요. 접이식 최대한 간단한 거로 준비하세요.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이분 말 맞을 것 같습니다. 뉴종편TV도 축구장 가보면 의자가 조금 딱딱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등산용 방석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 축구 관련 기사 중 인상적인 게 있는데요. 임영웅 시축 대박에도 매진 안 된 이유, 서포터즈석 원정석은 남겨두자, 이런 기사 내용인데요. 내용은 임영웅 팬클럽에서 북측 자유석은 서포터즈 자리이니까 축구 문화를 방해하지 말자라는 뜻을 밝혀서 팬들이 예매를 하지 않았고요. 또한 원정석도 대구 원정 팬들을 위한 자리이니까 미리 예매하지 말자는 공지가 게재됐다고 전해졌습니다. 팬클럽 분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날 축구 경기 TV로 중계하겠지만 뉴종편TV는 이날 축구도 축구지만 임영웅 씨와 임영웅 씨 팬들의 다양한 모습이 화면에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임영웅 씨가 경기장에 온 팬들에 대한 서비스도 또 있을 거로 보여지는데요. 아직 공식적으로 나온 거는 없으니까요. 깜짝 이벤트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가수지만 가수는 기본이고요. 영화, 축구, 또 최근에 책도 나온 것 같습니다. 서적, 종횡무진, 임영웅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답답했던 일상과 도심을.